안녕하십니까. 운빨존많겜 마지막열차 지옥 모드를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고! 어떤 분을 만나게 될지. 레이 와이 레이 와이 맞나? 오, 레벨 이십일이셔. 이십일을 도대체 어떻게 가야 되는 거예요? 저 레벨 십팔에서 십구 올라오는데 진짜 힘들었거든요. 진짜. 아니 물론 하드모드에서 그냥 계속 클리어하면서 하면 금방 하겠는데 그때부터 저는 지옥 모드만 했기 때문에 어 너무 힘들더라고요 진짜. 어 초반 영웅은 잘 떴는데 초반 영웅은 잘 떴는데 산적 무슨 일이고. 아, 산적 뽑아야 돼. 오, 자 일단 저는 영웅이 떴고 위에 분은 산적이 지금 벌써 뭐 여덟 마리입니다. 이거 뭐죠? 일단 제가 이거는 제가 클리어를 할게요. 이쪽은 이건 제가 클리어를 해서 초반에 행운석은 제가 한 개 더 챙겨드렸습니다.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반드시 잊으시면 안 돼요. 아, 산적이 너무 부족한 게 좀 아쉽다. 어차피 초반 사신이면 그냥 피하기만 하면 되니까. 와, 산적 아홉 마리. 레벨 이십일이시면 금고 한, 금모 한 칠십칠 되시지 않을까? 최소? 최소 칠십칠은 나오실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육십육이거든요? 칠십칠은 나오시지 않을까. 제가 일단 초반 나무가 나와서 가려면, 그렇지, 그렇지. 일단 투척병 하나만 더 만들어 놓고, 투척병 하나만 더 만들어 놓고, 그렇지. 이 상태에서 이제 나무를 뽑아서 배트맨까지만, 제가 초반 배트맨까지만 해놓고, 아, 배트맨 나와줘야 되는데. 아무리 지금 이십 웨이브 보스가 물리딜 방어긴 하지만 그래도 배트맨 딜 정도면 일단 뚫을 수는 있거든요. 일단 잡히긴 합니다. 그렇게 해놓고 저도 모노폴리맨을 가서 음, 일단 반각 챙겨주고 하면 뭐 위에 분도 저도 어느 정도 괜찮게 나왔기 때문에.
하냐냐 잘 잤다.
우치 우치 아, 나와줘야 되는데 나무 나무 나와야 되는데 이거 말고 나무 나와야 되는데 나무. 지금은 사실 우치가 마법이기 때문에 잡는데 크게 무리는 없었어요. 나무 나무 하나만 나무 하나만 줘. 나무. 오, 계란도 엄청 빨리 깨졌다. 나무를 주세요. 나무 하나만 주세요. 안 주네. 진짜 안 주네. 아, 일단 너무 속상한데? 아, 나무 달라니까? 아, 드래곤 합치기 싫어. 아, 독수리 합치기 싫어. 독수리는 진짜 쓸모가 너무 많아. 아, 진짜 나무 안 준다 이거지? 끝까지 호사로 써라, 쓰라 이거지? 그럼 로켓추로 간다. 그렇지! 일단 로켓추 하나 해놓고 업글도 좀 해주고. 호호, 이렇게 되면 아, 이거 이거 복잡해지는데? 위에 분이 마법딜. 아, 이러면 그냥 호사로 끝까지 써야 되겠는데요, 이거? 그냥 호사 써야 돼요, 이 정도면. 그냥 호사 쓰고 저는 나중에 랜슬롯이랑 뭐 베인 위주? 아, 일단 나무가 나오긴 했어. 근데 나무가 필요하긴 해요, 지금. 왜냐면 모노폴리맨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필요하긴 한데.
짜잔, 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줄 알아라.
일단 랜슬롯 하나 나왔고요. 전 지금부터 차곡차곡 조금 조금씩 랜슬롯을 모아가기 시작하겠습니다. 잠깐만, 랜슬롯 가고 모노폴리만 갈 거면 투척병은 필요 없어. 어차피 난 호사를 계속 갈 거니까. 지금 그렇지. 지금 타이밍에 하나 나와줘야지. 어, 독수리 진짜 많이 나온다. 이렇게 되면 양법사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양법이 필요해. 양법도 없으면 안 되는 존재 중에 하나예요, 사실. 무조건 필요해, 무조건. 와, 위에 분 딜 장난 아니신데. 역시 레벨은 그냥 먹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지금 위에 분 딜 드래곤 와 이백십만, 저 오십만인데 차이 엄청나네요, 진짜로. 제가 뭘 잘못했죠? <laughs> 아, 넘어가지마, 넘어가지마. 그러지 말어. 그렇지. 일단 잡았어. 독수리.
짜다 겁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줄 알아.
일단 고장난 애들 위주로 고쳐주고, 이거 버리고 고쳐주고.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물정 필요해, 물정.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것들도 아니야, 이거 아니야. 그렇지, 그렇지. 아, 일단 드래곤이 이렇게까지는 필요가 없어서. 그렇지, 그렇지. 일단 저는 버프 위주로. 보안관, 아, 보안관 안 나오네. 음, 이렇게 된 거 추 하나 더 가자. 그렇지. 로켓 하나 더 가지고 터트려주고. 어우, 좋아.
그냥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아, 랜슬로 한 마리 더 나와야 되는데요. 호사 버려. 저한테 지금 호사는 사치입니다. 사치. 랜슬로 가야 돼. 랜슬. 아, 나 업글도 제대로 못했는데. 나 업글도 제대로 못해놨는데 어떡하지? 아, 고장났어. 심지어 랜슬로 풀업인데. 풀업인데 고장났어. 이거 어떡하지? 회복하지 마 임마! 오, 살았어 일단. 아, 랜슬로 만들어. 나이스. 보안관 일단 나왔고. 아, 칼, 칼. 그렇지.
짜잔, 겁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누나.
아, 산적. 또 콜티스트. 아, 큰일 났다. 이게 다 고장나가지고 나중에 다 쓸모없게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저 위에 분은 저랑 딜 차이가 열 배 차이가 나죠? 물론 제가 지금 오십 웨이브에 육만이면 굉장히 적은 돈은 맞는데 그거 어떻게 딜 차이 이렇게 나지? 열 배 차이가 난다고? 칠백오십만. 아니 구십, 구십칠만, 이제 백만 가는데? 말이 되나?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정말 어려워, 어려워. 그냥 지금부터는 산적이 크게 의미가 없어서 지금은 업글을 해서 뭐든 뽑아줘야 되겠다. 고장난 거 있으면 바꿔주고. 자, 이 상태라면 나무. 아, 아니 굳이 필요 없어요. 나무. 나무 나와라, 나무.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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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나무가 나와서 모니, 모노폴리맨을 빨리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미 돈 뜯길 대로 다 뜯겼고요. 십만에서 지금 오만 남았죠. 와, 이거 두 번 뜯기면 사고인데. 어, 일단 그래도 한 번, 아, 아니지, 아직 남았잖아. 아, 두 번 뜯겼어. 와, 이거 사고다. 큰일 났다. 아, 이거 큰일이다 진짜. 일단 나무가 한 번 더 나와줘야 돼. 와, 확실히 이 집중을 하니까 말이 없어진다, 말이. 자, 이제 이 타이밍에서 일단 전기로봇 고장난 건 없고 다행이고, 일단 랜슬롯을 한 마리 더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어, 어떻게 딱 나와주냐 이렇게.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줄 알아.
일단 고장난 랜슬롯 뒤로 보내고, 일단 쌩쌩한 놈들로 앞으로 배치. 어, 일단 랜슬롯 세 마리 굉장히 좋은 신호예요 이거는. 어, 이거 어쩌면 진짜 운이 좀만 더 받쳐준다면, 정말 조금만 더 받쳐준다면 클리어도 생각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 됐어요 지금. 아, 이게 먼저 나오면 안 돼. 물정 하나 더 나오고. 아, 내가 업그레이드를 안 했구나 지금. 뭐가 문제인지 찾았습니다, 문제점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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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노폴리맨 죽여 차라리. 그렇지. 제발 랜슬롯만, 랜슬롯만 죽이지 마. 지금은 랜슬롯 죽이면 큰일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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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 아, 나 뭐 보고 있었냐 지금. 못 봤어.
짜자, 겁나 카리스마 있지? 운빨 좋은.
아, 스턴이랑 모노폴리면 날라갔어. 아, 내 실수, 실수. 빨리 맞춰야 돼, 이제. 빨리, 빨리, 빨리 복구해야 돼. 빨리, 빨리. 빠르게 복구, 빠르게 복구. 일단 스턴은 복구했고. 아, 보안관 나왔어야 되는데. 보안관, 보안관. 보안관. 아, 보안관 나와야 되는데, 이제. 저는 어차피 지금 돈이 없어서 별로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지금 사실.
야,
아, 이거 아니야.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빨리 랜슬롯을 하나 더 뽑아야 되는데, 그렇지.
운빨 오졌다.
아, 자, 천천히 해봅시다, 천천히. 아, 팔십 웨이브로 못 깨나요? 이렇게 되면 못 깰 것 같네요. 수고하셨습니다. 버스 잘 탔습니다. 어, 팔십 웨이브가 어디야, 그래도. 하, 확실히 고래분들은 뭐가 있어도 있네.
이것도 보상이라고.
이야, 이거 무슨. 하, 이야, 저는 그냥 그냥 업혀갔어요. 그냥 여기까지입니다. 죄가 없는 날이 올 때까지 여기까지입니다.